엠비씨나 제이티비씨가 내란 사태를 다루는 태도에서 가장 명확하게 구분되는 지점은 뭐였냐면 이 사건을 내란으로 규정하는 것 자체였어요.
그렇죠. 그게 제일 중요한 차이였어요.
굉장히 중요한 차이. 이 사건을 내란이고 쿠데타다라고 규정하고 보도를 할 때는 전혀 다른 리포트들이 나옵니다.
음.
근데 이제 다른 언론사들, 뭐 신문들, 아까 말씀하신 한겨레 경향 같은 매체에서도 그 단어를 사용하는 건 조금 조심스러워요. 왜냐하면 내란죄로 확정 판결을 안 받았으니까.
아, 아니 법원에서 확 판결 안 나오면 그걸 지가 판, 판단 못해?
이 핑계가 있거든요. <laughs> 어, 심, 심지어 방심위에서 이제 바-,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통화라는 그 방심위에서 각 라디오 방송사 시사 프로그램에 일종의 이제 지침을 줬습니다.
그러고도 저널리스트야? 내란죄라고 쓰지 마라. 라고 쓰지.
내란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경우에는 나중에 방심위에서 문제 삼을 수 있다.
어, 그런 지침이 있었어요?
뭐 그걸 이제 공식적 공문이나 지침은 아니지만 그걸 방송사들이 다 알고 있었고, 그래서 일부 피디들은 뭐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었어요.
오.
그 부분은 좀 조심스럽다.